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대학에 들어오니까 여러분들이 살던 그 시간들과 많이 다르죠? 굉장히 새롭고 환경도 바뀌고 그렇죠. 여러분들이 대학 동안에 보내는 4년 동안 여러분들이 대학을 졸업한 후에 여러분들이 나가게 될 사회에 대한 준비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. 새로운 관점도 얻게 되고 새로운 역량도 얻게 되고 새로운 지식도 습득을 하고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해야지 졸업을 하고 직장을 얻고 사회를 리드할 수 있는 어떤 리더가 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게 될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사회는요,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어요. 급격한 변화를 지금 겪고 있거든요.